민들레가 이렇게 쫙 피어 있는데 죄다 서양 민들레야. 총포가 다 뒤로 제껴져 있어. 딱 하나가 하얀색이라서 자전거 타다가 멈춰서 관찰을 해보니 흰민들레야. 말로만 들었는데 처음 보네. 어쨌거나 토종 민들레니까 얘도 총포를 봐야 되겠지? 이렇게 곱게 위로 싹 정갈하게 있어. 특산식물 한국. 하얀색 설상화만 쫙 죄다 모여있고, 총포 조각은 끝에 돌기와 더불어 털이 있다는데 loupe가 없어서, 아, 보인다. 돌기와 더불어 털이 있네. 여기 총포 조각 끝쪽에. 꽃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요 안에 노랗게 생긴 거 꽃 끝부분에 말려 들어간 게 암술머리가 되게 예쁘다. 취약옹해라 그랬던가? 꽃밥이 모여서 암술대를 둘러싸서 대롱 모양으로 있는 거, 취약옹해.